하이패스 달아드리고 jack by jack. 여기서 이제 이렇게 잭에다 꼽고 접지해주고. 5번 잭 꼽으세요. 상단 5번 잭. 상단 5번 잭. 1, 2. 그러니까 처음부터 시작하는 배선 위에 상단부터 1, 2, 3, 4, 5. 5번에다가 박았지. 아, 1, 2, 1, 2, 3, 4, 4번. 3번, 4번. 꽂으면은 on에서 켜지고 끄면 꺼지고. 오늘 작업 졸라 잘했다. 100점이다. 아, 작업 잘했어요. 묶어주고 이제 마무리. 묶어주고 마무리.